이 밖에 바람이 엄청 많이 불어.
어제 진짜 많이 불었어.
새벽에?
응. 꿈이 크고 맘이 자라는 따뜻한 말. <laughs> 연준아, 일어났어? 연준이 잘 자고 일어났어요? 잘 잤나요? 아, 예쁘네. 여기서 자니까 좀 괜찮아? 조금 편했어, 연준아? 음. 엄마 기저귀 갈아줄게. 랄랄라 쉬도 많이 썼네, 우리 애기. 자면서 쉬도 많이 싸고. 행운을 가져다 준다는 아빠는 열심히 일하러 갔지요. 오 하고 있어.
정상적이지 않은 성적 관계 끊는 아니에요.
오 하는 표정이지. 연준이가 입을.
잘못 그래서 그러면 말대꾸 아니야. 나는 생각만 해도 심란하다.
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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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 다리도 발바닥도 꾹꾹. 아이고 아이고 싫어. 아이고 싫어. 알았지 알았지. 우와, 여기는 동그라미가 더 많다. 꽃도 많고 동그라미도 많네.
환자랑 안 맞는 걸까요?
정원아 환자분은 보이스피싱.
세어볼 수 있는 다섯 글. <laughs> 아이 예뻐. 은준이 자야 되는데.
표지가 아주 이쁘죠?
그니까. 나 이렇게 보니까 또 다른데?
그니까.
이거를 애기 나오기 전에 썼는데.
그니까.
지금 여기, 여기 작은 손님 있죠? 작은 손님이 자고 있습니다.
근데 작은 우는 손님.
그 전 거보다 이게 더 맛있어.
음.
그분 메고 오신 가방 보니까 그것만 하나도 나왔대.
아이고 졸려. 은준 이제 졸릴 때 됐지?
뒷광고인가요?
아니거든. 너 돈이에요. 너 돈 내 돈.
너 돈 내 돈.
여기 도장이야. 그 돌을 한 거거든?
오, 우와.
와, 멋있는데? 예쁘다. 만들어 볼까요?
네.
어, 탯줄입니다요.
제가 이미 한번 잘랐죠?
그러네.
촉감은 그냥 말린 오징어 같고요.
어.
아, 이렇게 빼는 건가 보다. 어, 아니네.
완전 가루가 다 떨어졌는데 그래 되는 거야?
몰라, 나도 처음이라니까.
일제와 이제를 섞어주래. 뭐 보내서 받는 방법도 있는데 그냥 뭔가 직접 만드는 게 더 의미 있을 것 같고, 혹시 탯줄 잃어버리거나 그러면 진짜 큰일 나잖아.
응, 응. 그치. 선글.
많이 높으셨네.
와, 됐다.
대박, 오빠 진짜 잘했다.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준아, 뽀동뽀동해졌어. 아이 예쁘네. 귀엽다 은준아. 응. 아이고, 아이고 시원해.
기저귀부터 하고.
뿌잉뿌잉.
아이고, 아이고.
어, 어 알았어 알았어.
음, 오케이, 그만할게, 그만할게.